자, 보물쟁탈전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한번 보자. 별로. 아, 이건 별로. 아, 이것도 별론데. 그렇지. 아이, 그래, 하자. 아, 네. 이러면 안 되는데. 3. 좋지. 아, 좀 뭐가 따르네. 다음 스테이지 갑니다. 전에 비겼어도 이겼는데. 아, 10. 아, 좋았어. 가. 루시드. 이길 수 있어. 이거 6 나온 거 아니야? 아우, 1 나왔어. 그렇지. 일단은 또 2연승. 다음 스테이지. 1, 4, 4 나올 것 같은데 또 이번에도. 아우, 다행이다. 아니네. 4, 3, 2. 괜찮습니다. 오케이. 아, 1, 6, 6. 아, 1, 아, 이거 하나 6, 6 나와야 되는데. 아, 반전 났다. 6, 오케이. 루시드. 갑니다. 좋아, 승. 1. 오, 퍼펙이네. 666. 퍼펙트. 퍼펙이면 뭐 좀 좋은 것 좀 줘야 되는데 좋은 게 안 주더라고요. 너무 안 주더라고요. 퍼펙 해도. 퍼펙 해도 뭐, 아이고. 자, 아, 오, 대박. 아, 이게 좀 걸리네. 이것도 4. 아, 4, 6, 오케이. 갑니다. 루시드 한 번 더.
6. 불안한데, 이거. 큰일 났네. 5. 제발, 제발. 아, 그렇지. 이번에도 또, 대박, 이겼네요. 아, 좀 떨렸는데. 다음 스테이지. 3, 오케이. 333. 아주 좋습니다. 거의 보면 5, 5, 1. 5, 1이 제일 괜찮은 숫자더라고요. 좀 그렇고. 왜냐면, 이리로 갑니다. 1, 2, 아, 가끔 이러다가 6 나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아, 다행인데. 아, 이겼네. 오. 다음 스테이지, 마지막 스테이지인가? 4, 4, 2? 아, 4, 4, 3. 아, 이거 좀 불안한데요, 이거. 아, 이거 진짜. 이런 카드를 주지. 아, 이거 진짜. 아, 이것도 안 좋아요. 이것도 안 좋고. 아, 3, 3. 좋은 게, 아, 이대로 갈까. 가겠습니다. 오늘 따라보고. 한 개는 버리는 거죠. 저기가 5 나와야 돼. 3. 이거 3. 이번에 3 나와야 돼. 3. 그렇지. 이겼네요. 아, 다행이네. 아, 다 이게 퍼펙트로 이겼네요. 이제 쟁탈하기로 가겠습니다. 아, 좋은 숫자입니다. 이거 좀 쟁탈하기. 쟁탈하기는 3, 이게 4, 4, 3 이렇게 나온 경우가 있고, 3, 3, 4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지. 요거. 이번에 루시드가 있으니까 참.
그렇지, 이겼고. 이번에 이것도 3 나와야 돼. 그렇지. 이번에도 또 통과됐습니다. 무사히. 다시 닫기하고 한번 이건 해놓고, 오케이. 갑니다. 또. 아, 이거 생각 잘해야 됩니다. 이거 생각 잘해야 되는데. 아, 이거 가겠습니다. 유시들 이쪽으로 루시들 아끼자. 이번에 잘해야 되는데. 그렇지. 6 나와라. 아, 졌다. 아, 완벽히 졌네. 6 나온다. 아, 졌네. 아, 이대로 물러설 수는 없습니다. 재도전을 하겠습니다. 재도전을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네요. 다이아만 나갔네. 아, 이거는 4441이 제일 좋은 겁니다. 네, 아무거나. 이거는 무조건 이겼네요. 4441이 나오는 게 9, 주사위 합이 9가 나올 때는 4441이 제일 좋은 승률 제일 높습니다. 다시 이번에는 어떨까요? 아, 이거 괜찮아요. 이것도. 아, 444. <clears throat> 이게 주사위가 은근히 마블도 보유골드도 많아야 돼요. 이게. 아, 이건 가겠습니다. 아, 이겼습니다. 이번 판도. 역시 이겨놓고 싸운다. 같은 루시네. 갑니다. 이건 3, 다크클로이도 괜찮더라고요. 한번 해보니까. 그냥 뭐니뭐니 해도 루시드가 제일 낫더라고요. 루시드가 한번 이번에 이겨야 돼. 그냥 가겠습니다. 아, 이거 좀 불안한데요. 이거 아주 불안한데요. 이거. 아, 좋네. 아, 찝찝했어. 다시 재도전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완벽한 승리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잘 써가면서 해야 됩니다. 아, 이번에 10이네 또. 이번에 안 속는다. 이것도 괜찮은데, 그래 갑시다. 이것도. 아, 이번에 주면 안 되는데. 아, 이겼다. 오, 이거, 오. 의미로, 오. 오, 이것도 이겼어. 이건 졌네. 아, 이거 비기게 해서 이겨줘야 되는데, 전에처럼. 아, 마지막. 13, 14, 뭐 이렇게 나와야 재밌는데. 아, 이건 안 돼, 안 돼. 너무 세. 마지막에 잘해야 되는데. 이렇게 또 주사위가 안 나오냐. 이대로 가겠습니다. 아, 이번에 어떻게 될까요? 아, 이겼어요. 이번에 부회장, 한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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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우나. 아, 그럴 줄 알았어. 아, 졌네. 아, 졌네요, 졌네요. 아, 재도전을 또 하겠습니다. 아, 이거 힘드네요, 힘들어. 아, 괜찮습니다. 12. 5, 떡, 아, 5빵, 6이 나와야 되는데. 5, 아, 이대로 한번 가겠습니다. 그래도, 그냥 가겠습니다. 하나 쉬던데.
아, 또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불안합니다, 이거. 아, 또 졌습니다. 아, 뭐 환장하겠네, 이거. 이렇게 안 따르지, 운이? 아, 제도다. 50개. 몰라. 이길 때까지. 이길 때까지 할 거야. 이길 때까지. 아, 괜찮습니다. 11. 5, 1, 5. 5, 1, 5가 나올 때까지 굴려야 됩니다, 이건. 아, 꼭 이럴 때, 아, 골드가 진짜, 엊그저께만 해도 엄청 많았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이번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100%. 이게 좀 불안한데, 이렇게 하면? 얘가 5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아, 다행히 나왔다. 아, 야, 이거 오늘 되게 하기 힘드네요, 이거. 야, 이렇게 해서 지금 총 번 게 이겁니다. 보시나요? 손해입니다, 오늘.